안녕하세요. 이거 국화. 아, 이뻐요. 지금 저희 마당이 이렇게 노랑, 분홍, 뭐 맨드라미부터 시작해서 아주 울긋불긋해요. 이렇게 또 이쪽 한편으로는 또 미국 쑥부쟁이, 또 메리골드 뭐 이렇게 많이 많이 있어요. 이 노랗게, 아, 이게 추워지면 이제 걱정이에요. 이게 갑자기 확 추워지면 이제 꽃이 피기도 전에 추워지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딱 멈춰버리면은 또 큰일이에요. 저희 여기 지역이, 저희는 홍천이에도 양평군에 가까운 홍천이라 추워지면 지금 영상 7도인데도 많이 추워요. 체감 온도는 뭐 영하 같아요. 아주 추워가지고 빨리빨리 꽃이 폈으면 좋겠어요. 더 활짝. 자, 이렇게 이쁜 노란 국화를 뒤로 하고 또 이쪽에 여기 제가 처음에는 몰랐던 이거 에그국화. 이게 왜 에그국화인가 해서 물어봤더니 계란 후라이 같다고 그래가지고 에그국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이거 작년에 제가 샀는데 기를 줄 몰라갖고 계속 키가 큰 것대로 놔뒀어요. 같은 국화라도 무조건 자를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런 걸 안 키워봐가지고 그래서 불안해서 못 잘랐는데, 사실은 얘도 다 삽목이 되는 거를 그냥 그냥 키웠거든요. 그랬는데 내년부터는 잘라갖고 주변에 얘 자리 옆에다가 계속 잘라줘야 되겠어요. 그래갖고 너무 반해갖고 제가 며칠 전에 몇 그루를 또 사왔답니다. 물론 이 색깔이 아니고 다른 색깔을 사왔는데요. 아, 너무 이뻐요. 크기도 크지도 않아요. 이렇게 손톱만 해요. 손톱보다 크지요? 그만큼 작단 얘기예요. 아주 보기에는 너무 작아요. 아, 진짜 작아요, 아주. 아, 이거 어디서 뭘 콕 찍어낸 것 같아요. 아, 진짜 작아요. 자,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 분홍색, 이 분홍색도 사왔고요. 다른 연한 분홍색도 있고 또 사왔답니다. 자, 이렇게 또 있고요. 이쁘죠? 얘는 이렇게 키가 작아요. 내년에 꼭 기억하고 있다가 이렇게 작게 작게 키우게, 제가 작게 작게 이거보다는 조금 더 키 커야 되겠죠. 그래도 두 배만하게. 그래서 자꾸 자꾸 잘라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쁘게 키울 거고요. 자, 그 옆에 이 폼폼 국화. 이 폼폼 국화가 뭐냐면 제가 요럴 때 사왔어요. 작년에 두 그루를, 여기 두 그루를 사왔는데 요 노란색 요 폼폼국화를 요렇게 생긴 거일 때 사왔는데 올해 자랄 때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그만 할 때 잘라갖고 여기 삽목을 했는데 얘가 쑥쑥 자라갖고 아 이상하다 해갖고 또 자르기가 불안해갖고 안 잘라줬는데 결국은 키가 요만해졌어요. 막 한 5배만 해졌어요. 근데 얘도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 거를 얘도 불안해서 못 잘라준 경우예요. 그래서 이것도 올해는 두 포스트를 또 폼폼국화가 이런 색깔도 있더라고요. 똑같은 애래요. 얘도 이렇게 자랄 거래요. 그래서 얘도 이제 잘라줘 가면서 내년에는 길러봐야겠어요. 제가 이것도 이제 내년에 잘라줘 가면서 주변을 푸짐하게 해서 길러보려고 또 분홍색도 사왔답니다. 너무 이뻐요. 아유 세상에, 난 국화가 이렇게 이쁜 줄은 몰랐어요. 자, 이렇게 이쁜 국화를 두고 저쪽 국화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폼폼 국화, 아까 그 분홍 폼, 저기 아니야, 에그 국화 조그만 거 사온 거 이거 똑같이 하나 둘 세 가지 폼 에그 국화를 사왔는데요. 색깔이 다 다른 거 사왔어요, 제가. 요것도 에그 국화라고 하는데 조금 모양새가 다르죠? 어떻게? 일반 국화 같아요. 근데 이건 작은 국화래요. 하여튼 에그 국화라고 사왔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어제 이걸 그저께 심었더니 좀 지저분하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이뻐요, 이뻐. 내년엔 더 이쁘겠죠? 올해는 이제 화원에서 사온 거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제대로 자리 잡고 그러면 내년엔 더 이쁘겠죠? 그래서 여기를 어디냐면 저희 수도가 옆에 국화를 작년에 삽목해갖고 막 너무 여기 키가 커갖고 이 저희 그 바이솔, 존바이솔을 덮치고 있어갖고 제대로 얘네 전바이솔을 찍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막 덮쳐 있던 애들을 걔 때문에 찍을 수도 없는 그거를 얘네들 작은 종자 애들을 요 앞에다 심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뭐를 심나 고민을 했는데 이 국화를 여기다 심어서 여기를 이제 국화밭으로 이쁘게 꾸며 보려고 이렇게 한답니다. 너무나 이쁜 국화를 여기서 키워보려고요. 아, 진짜 이쁘답니다. 아, 진짜 요즘 국화 제가 보는 재미로 살아요.
아, 저희 그러면서 이제 여기 이렇게 저희 좀바이솔, 이건 소백산 좀바이솔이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지금 아침이라 이 벌과 나비와 뭐 이상한 것들 다 모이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없네요. 아침이라 새벽 공기 그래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면 내년에는 이제 이 씨앗이 오래 날려갖고 주변에 더 많은 소백산 바이솔이 생긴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안젤리나 티컵 세덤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진주바이솔, 얘도 지금 꽃 피려고 이렇게 다 하고 있고요. 저 안에 있는 애들은 꽃이 이제 안 필 것 같으네요. 저 쟤는 피고, 그리고 요거는 좀바이솔인데 이름을 그냥 좀바이솔이라고 해서 사와갖고 무슨 좀바이솔인지 아니면 그냥 좀바이솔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저도 요렇게 아주 얘도 뭐 한 포트나 사와가지고 지금 이 좀바이솔도 뭐 한 4년째 기르고 있는 건데 계속 범위가 커져갖고 이 큰 데다가 이렇게 옮겨놔갖고 작년부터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땅이 크면 클수록 자꾸 번식을 많이 한답니다. 얘네들 땅이 더 크면 더 크게 번질 거예요. 아마. 엄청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고, 여기 조그만 그 난 화분에도 이렇게 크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조그만 화분들에도 많이 많이 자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메리골드가 있던 자리 싹 다 캐줬어요. 이렇게 길가에 자연 발화돼 가지고 이렇게 있는 우리 메리골드들 이렇게 있고요. 저희 또 여기 옆에 보면 세덤, 블루 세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철쭉 종류는 이제 더 이상 잘라주면 안 돼요. 아이, 철쭉이 물들었네요. 이렇게 삐쩍 올라온 철쭉들 이거 지금 밉다고 잘라주면은 얘에 대해서는 꽃이 이제 안 펴요. 여기 지금 이제 내년 봄에 필 꽃들 다 이 속에서 꽃들이 이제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을에 싹 다 한 번씩 몇 번 잘라줬죠. 근데 이제 제가 키를 작게 이렇게 해주는데 이제 여기서 잘라주면 쟤네들은 꽃이 안 피니까 더 이상은 이제 잘라주면 안 되고 그냥 놔둬야 돼요. 아, 여기 꽃대도 물은 것도 있네요. 벌써. 여기 꽃대들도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라주면 꽃대 안 피니까 그냥 잘라주면 안 되고요. 아이고, 여기 꽃 이거 지금 청화 쑥부쟁이 자, 청아 쑥부쟁이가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폈고요. 자, 이것도 이건 쑥부쟁인지 뭐 국화인지 그 이파리로 봐서는 조금 틀려요, 쑥부쟁이하고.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국화인지 쑥부쟁인지. 얘도 지금 캐내야 돼요. 이거를 지금 조금 전에 보여줬던 저쪽 자리에 있는 건데 친구 캐줬어요. 이것도 캐서 저쪽 두릅나무 쪽에, 저쪽에 두릅나무 쪽을 두릅나무를 싹 해서 뒷동산에 뒤쪽에다가 뒤뜰에다가 옮겨주던지 잘라버리든지 해서 저쪽을 꽃밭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 키 큰 것들을 저쪽으로 옮겨주고 이 바위솔 이런 쪽을 여기를 조금 더 바위솔 쪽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겠어요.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국화를 보여드렸답니다. 감사합니다.